자, 삼십이 번 시작하도록 할게요. 자, 주제 먼저 볼게. 개인이 자신의 발달에 대한 능동적 역할 및 발달에 미치는 상호작용의 중요성 그랬는데 말이 어렵지? 자, active role 했으니까 능동적인 역할이죠, 이게. 능동적 역할. 능동적 역할. Individual은 개인이죠, 개인. In their own, 자신의 발달에. 음, 그리고 importance 중요성, interaction은 상호작용이에요. In shaping development, 발전을, 그러니까 한마디로 이게 발달이야, 발달을 shaping, 만드는 것에 있어서. 만드는 것. 자, 첫 번째 시작할게요. The prevailing 에서 지배적인 이란 뜻이죠. 지배적인 관점이 있어요. 관점. Among developmental scientists. 자, 이렇게. Developmental scientists가 뭐냐면은요. 발달 과학자라는 뜻인데 발달이 뭐냐면은 우리가 인간이 그 나이대에 이제 해야 되는 거 있잖아. 응? 뭐 세 살에는 뭘 하고 네 살에는 뭐 하고 이렇게 인간의 발달, 이, 이 성장 과정 속에 일어나는 거, 그 발달이야. 그 발달 과학자들을 얘기하는 거거든. 그래서 발달 과학자들은요. 발달 과학자들 사이에서의 지배적인 관점이 있는데 그게 뭐냐면 사람들은 능동적인 contributor, 이게 이제 기여자라는 뜻이니까 기여자다. 자신들의 발달에. 그러니까 자신들의 발달에 직접적인 기여를 제일 많이 하는 게 바로 인간이라, 인간 자기 자신이라는 거죠. 사람들은 영향을 받습니다. are influenced, 영향을 받는다. 영향받는다. 뭐에? By physical. 자, physical은 물리적인이란 뜻이에요. 물리적인. 우리가 만질 수 있는 세상, 우리가 만질 수 있는 이런 것들 물리적인 거. 그 다음에 social은 사회적인. Context. 이게 그 원래, 원래 이제 문맥 뭐 이런 뜻도 있지만 여기서는요. 환경이에요. 환경. 그래서 물리적이고 사회적인 환경에 영향을 받아요. 어떤 세상이냐면 우리가 살고 있는 환경이죠. 어, 환경에 따라 사람의 성격도 달라지고 그렇잖아. 그걸 얘기하는 거고요. 하지만 they also play. 자, 이거 사람들이에요. 이 사람들은 play a role, 역할을 한다. In influencing their development. 자신들의 발달에 영향을 주는 역할을 한다는 거지. 어? By interacting. 뭐 함으로써? 자, interacting은 상호작용함으로써 이렇게 by ing죠. by ing. 상호작용함으로써 누구랑? 여기 with가 나오고 and changing 해놓고 those context가 이렇게 목적어 하나로 온 거야. 그러니까 이거에 따라서 with가 하나 같고 changing이 하나 같고, 그러니까 with는 뭐겠어? 누구하고 상호작용을 하는 거야. 이러한 환경과 상호작용을 하고 그 다음에 changing, 바꾸는 거죠. 뭐를? 이러한 환경을 변화시킴으로써. 자, 이 부분을 이제 paraphrasing을 했는데 additionally는요, 추가적으로 이런 뜻이죠. additionally는 추가적으로. They, 사람들은요, contribute to, 기여한다 이런 뜻이야. 뭐에다가? Shaping their growth, 자신들의 성장을 만드는 데 있어서 by engaging with, 관련시킴으로써, 그 다음에 modifying은 바꿈으로써 뜻이야. 그래서 engaging이 관련하는 거니까 관계를 갖는다는 뜻이죠. 관계를 가짐으로써, 가짐으로써 또는 그리고 modifying, 바꿈으로써. 이거 바꾸는 거야. 바꾸는 것. These setting, 여기서 이 세팅이 바로 환경이죠. 이 환경을 바꿈으로써 같은 말이에요. 근데 같은 말을 다르게 표현한 거야. Even infants, 아이들도요, influence, 영향을 끼친다. Their world around them. 이건 애들이죠. 이거 infants예요. 아이들 주변의 세상, 그러니까 자신들의 주변 세상에 영향을 끼친다. 그리고요, construct, 만든다, 어, 구성한다, 만든다. 그들의 own, 스스로의 발달을 만든다, 구성한다. 어, through, 뭐를 통해서? Their interactions, 그들의 어떤 그 상호 작용이죠. 이거 상호작용. 상호작용을 통해서 발달도 구성하고, 음, 그 다음에 세상에 영향을 끼치고요. 아이들도요. Consider. 자, 생각해봐. 이렇게. Infant, 아이가 있어. 어떤 아이? Smiles at each adult he sees. He sees가 adult를 꾸미고, 그리고 이렇게 꾸미면 그가 보는 어른들 각자에게 smile, 웃으면서 웃는, 그러니까 웃는 아이를 한번 생각해봐. 그러니까 아기를 봐. 어른이 아기를 보는데 그 아기, 그러니까 그 자신을 보는 어른들을 보면서 웃는 아기가 있다고 생각을 해보자. He, 아기죠. Infant예요. 이 infant, 이 아이는요. 이 유아는 influences, 영향을 끼칩니다. His world, 그의 세상에요. 왜냐하면 어른들이 be likely to, 뭐뭐하는 경향이 있다.
자, 아이들에게 smile, 사, 웃고 use baby talk, 애기 말을 사용하고 뭐 이런 거 있잖아. 어구 그랬죠? 뭐 이런 거. 그래서 이런 애기 말을 사용하고 그리고 play with him, 그들하고 놀아, 놀아주니까요. In response, 그 그에 대한 어떤 반응으로. 이게 반응하여 이랬거든. 누구한테 반응 거야? 반응하는 거야? 애기. 애기가 웃으니까 애기에게 반응하는 그 어른들의 행동이 다를 거 아니야. 그러니까 그거죠, 그거. 그걸 얘기하는 거야. 어른들이 웃거나, 자, 이 웃거나 동사 원형 일 번 사용하거나 동사 원형 이 번 baby talk를 사용하거나 그리고 놀아주거나 어, 동사 원형 삼 번이지. 애기들의 반응에 따라서 놀, 놀아주거나 그러니까 이렇게 하기 때문에 이 애기들도요, 그의 세상에 영향을 끼치는 겁니다. 아기들은요, 이 유아들은요, bring 가져와요. 음, 가져와. 누구를? Adults, 어른들을요. 어떻게? Into close contact. Close는 가까운이야. 그래서 친밀한 clo, 어, contact를 연결. 친밀한 연결로 가져온다. 이게 무슨 뜻? 아이들이 어른들을 친밀한 연결로 이렇게 끌어들이는 거죠. 그리고요, making, 이게 분사구문이죠. 만든다. One on one interaction. 일 대일 상호작용. 여기가 일 대일 상호작용을 만들고요. 그 다음에 creating, 만들어요. Opportunity for learning. 학습이지, 이렇게. 그래서 학습할 수 있는 기회, 학습의 기회를 만든다. 그래서 분사구문 여기에 ing 하나, 그리고 creating 하나 이렇게 분사구문으로 들어갔어요. By engaging the world around them. Engaging 이, engaging은 참여하는 거잖아. 그래서 요 engage를요, 이제 관심을 끌다 할 때 이제 끌다, 관심을 끄는 거야. 관심을 끌면서, 그치? 이 세상에, 어느 세상, around them 했으니까 그들 주변 세상에 관심을 끌어서, 오케이? 그래서 by가 ing 여기 하나, 그리고 thinking, 생각하면서, 그리고 being cautious, 궁금해하면서, 이게 호기심이잖아, curious가. 그래서 이게 호기심 있는 이런 뜻이거든. 그래서 호기심을 가지면서, 그리고 interacting, 상호작용하면서 사람들, 물체들, 그리고 세상과 그들 주변 세상과 이렇게 상호작용하면서, 자, 여기까지가 지금 다 by ing예요. 음. Individual of age. 자, 이 나이의 아이들이죠. 이 아이의 나이, 모든 연령대, all age니까 모든 연령대에, 모든 연령대의 individual, 인간들은요, 사람들은요, Are manufacturer, manufacturer, 제조자. 그러니까 한마디로 생산자다. 뭐에 대한? 자기들 스스로의 발달의 생산자다 라고 얘기를 하는 겁니다. 자, 이걸 paraphrasing 했더니 across all age, 모든 연령대의 사람들은 이렇게. 자, 여기 groups는 여기 그룹까지 모든 연령대 그룹의 사람들은 actively 어 이게 능동적으로 능동적으로 contribute to 기여한다. 이게 기여한다. Their 그들의 personal growth 개인적 성장에 기여한다. 발달이죠, growth가. 어, 이렇게 됩니다. 어, 그래서 우리가 이제 동의어를 한번 찾아볼게요. 먼저 prevailing이라고 있어. 이게 만연한, 지배적인 이런 뜻이잖아. 같은 말로 prevalent. 자, 그리고 usual. 그리고 common. 자, 이렇게 정리를 해줄 수 있겠어요. 자, 그리고 밑에 influence 영향을 끼친다, 영향을 준다. 자, 이 부분도요. impact 쓸 수 있겠지. 다음에 effect도 쓸 수 있고요. 네, 이렇게 쓸 수 있겠다. 자, 여기까지 마무리할게요.